닭 드세요.
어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니 누 있더만.
먹으러 일어나.
<laughs> 냄새가 그거에 나는가 봐.
이거 뭐 시중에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맛있네.
네, 맛있죠.
맛있습니다.
음.
그 우리 수석 셰프께서 직원, 직원들을 위해서 간식거리로 많이 해줍니다. 이거 하고도 뭐 전도 굽고 뭐 여러 가지 메뉴가 자주 바뀝니다.
이 원래 부장의 역할이 좀 그래요. 두 사람이 이제 같이 뭐라 하면 원래 집안도 그렇잖아요, 그죠? 쎄한데 뭐라 하면 내가 오늘 맛있는 거 해줄게요.